불 앞에 불도 꺼주세요. 앞에 불. 자, 박수. 자, 켜주세요. 불 켜주세요. 이 영상을 영재가 그냥 다 혼자 다 만든 겁니다. 네, 저 친구가 그냥 은사가 있는 것 같아요. 확실히 진짜. 네, 우리 미디어 팀장인데 우리 혹시 2월에 우리 신청을 받을 거거든요. 신청하는 친구들은 또 있으면 좋을 것 같아요. 기도 제목입니다. 미디어 팀에 사람이 들어오는 게 우리 영재 기도 제목이에요. 진짜 기도 제목을 그래 적었어요. 근데 지금 팀원이요, 자기밖에 없거든요. 네, 하여튼 우리 반별 모임 오늘 잘 해주시고요. 네. 아, <laughs> 죄송해요. 우리가 중요한 게 있었어요. 뭐냐면은 수련회를 같은 마음으로 준비하자. 우리가 같이 열심히 준비하자. 같이 기도하자. 그래서 우리 선생님들이 논의한 게 있습니다. 뭐냐면은 수련회 사전 등록제. 수련회를 빨리 신청하는 사람들에게 5,000원의 문화상품권을 도로 돌려주는 거예요. 자, 그 친구들이 이번에 몇 명 있었냐면 일주일 정도 시간밖에 없었어요. 근데 일주일 만에 30명 가까운 친구들이 신청해 주셨습니다. 우리 하나님께 영광의 박수. 하고 그 명단을 호명을 하면은 앞에 나와서 전도사님한테 받아서 그냥 들어가시면 됩니다. 네, 빨리 빨리 나와서 받고 들어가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이름 호명합니다. 한 번만 부를게요. 오? 아, 네. 주영이, 손주영, 손주혁, 정은수, 정현수, 지한승. 자, 회장 너가 나와서 불러. 내가 줘야 되니까. 자, 부른 친구들 나와요.
한번 처음부터.
홍주영, 손주혁, 정은수, 정현수, 지한승, 신영재, 한광우, 김태희, 김은채, 유미찬, 신예원, 최현종, 박소은, 김진흠, 이상원, 정은영, 박성현, 김선혁, 배다은, 김한결, 심서연, 이하민, 이태민, 고서희, 김태희, 고일, 김동현, 강은서.
자, 우리 박수 좀 쳐주세요.
내가 입금했다고 내가. 아 진짜? 내가 토스로 보냈어.
장은서, 김민조, 김동현, 김태희, 고서희, 이태민, 이하민, 심서연, 김한결, 배다은, 김선혁, 박성현, 정은영, 이상원, 김진훈, 박소은, 최현종, 신예원, 임희찬, 이현채.
야, 내 돈이야.
자, 이제 반별 모임 해주시면 됩니다.